안녕하십니까. 경주성모안과 김영일입니다. OPD SCAN 3가 임상적으로 어떻게 저는 중요하게 사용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적인 백내장 수술은 다음과 같이 단순한 과정으로 진행되어져 왔습니다. 현재 점진적인 수정체 기능 저하를 Dysfunctional Lens Syndrome이라는 진단명으로 새롭게 정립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수술 후의 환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안과 의사로서 수술 전 검사들에 대하여 수정 보완이 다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환자의 눈의 다양한 low order aberration과 high order aberration 상태를 파악하여 수술하는 눈에 맞춤식으로 최적화해야만이 수술 후 바람직한 neural adaptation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임상적으로 난시 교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기능성 인공수정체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각막 수차가 허용 범위 한계치에 있는 경우 다소 벗어났지만 이를 잘 극복한 사례입니다. 그 결과 PSF와 MTF뿐만 아니라 객관적인 나안 시력과 대비감도 시뮬레이션에서도 완벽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를 목표로 하는 저희 알고리즘은 크게 6가지로 6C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cornea surface, cornea abrasion, cylinder, mesopic and photopic pupil size에 대한 평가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각막 표면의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눈물층의 병적인 불안정 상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병적인 고농축 눈물층이 있을 경우에는 두 번의 내원 검사 결과 중에서 1디옵터 이상의 각막 곡률 반경의 오차가 17%에서 발생됩니다. 그 결과 불안정한 눈물층은 0.5디옵터 이상의 부정확한 biometry 원인이 됩니다. 광학적으로 spherical 그리고 chromatic aberration과 난시뿐만 아니라 coma를 최소화시킴으로써 수술 후 질적인 시력 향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막과 삽입된 인공수정체와의 광학적 조합으로 한계 범위를 넘어선 spherical aberration은 glare 또는 flare로 나타나게 됩니다. Coma는 halo, trefoil은 starburst 따위의 다양한 dysphotopsia를 환자들은 수술 후에 호소하게 됩니다.
빛에 반응하는 다양한 동공 상태에서 동공 중심을 통과하는 빛 파장들이 visual axis로부터 떨어진 지점들은 pupil center, IOL optic center, 그리고 visual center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빛에 반응하는 다양한 동공 크기 상태에서 동공 중심을 통과하는 빛의 파장들이 visual axis로부터 떨어진 IOL 광학부 중심과의 허용 거리 편차가 꼭 필히 확인되어져야만 합니다. 이는 kappa distance 또는 최근에 code mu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limbus 중심으로부터의 중심값을 갖다가 alpha distance로 표기합니다. 삽입된 형태학적인 IOL 표면의 특성 때문에 수술 후 빛번짐에 대한 neural adaptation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도록 수술 전에 확인함으로써 수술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Real world에서 주야간 동공 상태에서 시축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들과 광학부 중심으로 추정되는 alpha distance도 측정이 확인 가능합니다. 각막과 삽입된 IOL의 고위 수차들이 상호 보완되어져 눈 전체의 최종적인 고위 수차의 합의 결과를 visual quality로 추정 가능합니다. 현재 OPD SCAN 3의 wavefront 측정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서로 다른 원리들 중에서 double pass aberrometer, slit square method 방법으로 측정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retinoscope과 같은 slit scan 방식으로 refracted light를 측정하여 emmetropic condition이 아닌 경우에는 with 또는 against로 발생되는 time difference를 photo detector들이 감지하게 됩니다. 임상적으로 제공되어지는 자료들은 통상적인 굴절값, wavefront 굴절값, cornea topography, 다양한 곡률 반경의 데이터들과 동적인 동공의 정보들이 있습니다. 33개의 Meyer로 구성된 ring들의 균일성과 규칙성이 분석되어져서 SDP, 즉 Standard Deviation of Cornea Power, 각막 굴절력의 표준 편차로 각막 난시 또는 부정난시 유무를 갖다가 확인하는 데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SRI 또는 SAI, Surface Regular Index 또는 Surface Asymmetry Index라고 표현하여 이는 건성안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환자에게 있어서 추가적인 건성안에 대한 관련된 정밀 검사를 하한 결과 이 환자의 경우 불안정성 눈깜빡거림증과 더불어서 무증상적인 subclinical mixed type의 dry eye disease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PD scan의 검사는 OPD의 수차, 난시, 그리고 동공 상태 등의 여러 가지 상세한 정보들이 제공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막에 대하여서는 직관적인 axial topography, 그리고 기본적인 SIM-K, 그 다음에 3mm와 mesopic pupil의 일대의 average K 값인 APP, 즉 average pupil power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닥터 할리데이가 언급하고 있는 posterior refractive surgery history가 있는 환자에게 있어서 백내장 수술할 때 직경 4.5mm의 평균 각막 곡률 반경 값인 ECCP, Effective Central Corneal Power를 biometry에 적용시켜서 인공수정체 도수를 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Spherical aberration 값은 삽입된 IOL의 aspheric 값을 갖다가 찾을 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SDP는 Standard Deviation of Corneal Power로서 다음과 같은 측정된 환자에게 있어서 표준 각막 굴절값의 허용 범위 경계선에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따라서 수차와 각막 난시를 잘만 해결한다면 술 후 최대 잠재 시력인 PVA, Potential Visual Acuity 라고 하여 1.0 이상까지 나오도록 할 수 있다는 정보를 수술 전에 미리 제공하게 됩니다. Wavefront aberrometer로 측정된 wavefront refraction color map에서도 이 환자의 경우 blue color와 함께 toricity를 갖다가 표현하고 있는 hyperopic astigmatism임을 갖다 직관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12mm의 vertex distance인 굴절값으로 visual center뿐만 아니라 직경 3mm 그리고 mesopic 일대의 모든 상태에 있어서의 굴절값을 갖다가 저희에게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root mean square 관해서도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6mm 직경에서의 각막과 동시에 직경 5.3mm, 5.3mm에서의 internal, 즉 수정체에서의 합산된 수차 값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Internal wavefront refraction의 map에서 수정체 또는 술 후에 인공수정체에 대한 정보입니다. Vertex distance가 제로인 cornea level에서의 각 영역별 난시 굴절값과 이에 대한 합산의 굴절값들이 상기 color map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total은 red, yellow는 cornea, internal은 blue color로 다음과 같이 표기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 야간에 예상되는 동공의 크기와 visual axis로부터의 kappa 거리와 limbus로부터의 알파 거리를 갖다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Nuclear sclerosis를 제외한 백내장 상태를 갖다가 retro image에서 다음과 같이 shadow로서 보여줄 뿐만 아니라 PCO의 정도도 파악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Wavefront의 toricity는 난시 굴절값과 color map으로 cornea, 렌즈, 그리고 이 둘이 합산되어진 값으로 표기되어집니다. 이에 대한 high order wavefront들과 함께 각 부위별 시뮬레이션이 표기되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 전에 visual quality의 가장 중요한 각막 상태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사례는 각막 상태에 대한 원인 해결 없이는 multifocal IOL을 삽입할 경우에 수술 후 환자는 visual quality 만족도가 매우 낮을 수 있는 실패가 될 수 있는 예를 갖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Toric IOL 삽입 후 축의 일치도를 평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 수술 받은 환자의 시력 불평 호소에 대한 원인과 그 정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환자의 경우는 with the rule의 myopic astigmatism에 대한 교정이 되어진 ICL 삽입된 환자에 있어서 toricity를 갖다가 축의 일치도를 확인한 것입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with the rule의 cornea astigmatism이 있는 상태에서 백내장 수술에 있어서 난시 교정 인공수정체를 삽입한 후 이에 대한 정렬을 갖다가 확인하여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PanOptix T4를 삽입한 일병일 경우 다음과 같이 굴절값의 이상 소견을 보였지만은 수술 부위의 상태는 양호하면서 이상하게도 환자는 매우 만족하고 나안 원거리 시력은 0.7 정도였습니다. 대부분 이런 경우 surgeon들은 경과 관찰하자고 합니다. 비록 굴절값이 좀 오차가 있지만요. 그러나 OPD scan으로 확인하면 난시가 줄어들지가 않은 것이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spherical equivalent의 굴절값으로 정시안인 상태이므로 축 정렬이 어긋났다는 것을 갖다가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Wavefront analyzer의 결과값에서는 환자의 각막의 visual quality가 너무 좋아서 비록 visual simulator에서 다소 시뮬레이션에서 다소 떨어져 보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때 환자 자신은 수술하고는 비록 나안 시력에 대한 원거리 시력이 0.7임에도 불구하고 불편함을 호소하지 않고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Retro image를 본 retro illumination에 있어서 56도의 축이 어긋난 상태를 갖다가 확인되어졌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의 경우는 전혀 난시 교정의 효과가 없는 것으로 확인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toric IOL의 manual marking 할 때 산동 전에 iris crypt를 갖다가 랜드마크로 하여 다음과 같은 사진을 갖다가 참고하여 limbus에 marking을 한 후 산동시키면은 축을 일치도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인 경우는 축 정렬을 다시 수술실에서 마치고 난 다음에 수술 현미경 하에서 확인된 사진입니다. 축 정렬 후 확인된 굴절값들은 난시 교정 결과입니다. Wavefront 굴절 검사 결과는 최적화된 정시안 상태이며 환자의 각막의 visual quality의 visual simulation은 보다 더 좋아진 상태의 시력의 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술 후 3개월 양호한 축 정렬 상태가 유지되고 있으면서 원거리 나안 시력은 1.0 뿐만 아니라 중간거리, 근거리 시력 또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 수술을 위한 필수 진단 장비로서 수술 전 각막의 형태와 광학적 기능 상태를 파악하여 이에 맞춤식 수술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임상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7년 32세의 우안 12.5 diopter 정도의 근시와 좌안 7.75 diopter의 근시가 있어서 라식 수술을 후 나안 시력 우안 0.5, 좌안 시력 1.0의 수술 결과를 보였던 환자입니다. 이 당시 optic zone은 5.5mm, transition은 eye tracking system이 없었던 시절에 라식 수술을 받았던 환자로서 수술 후 happy하게 잘 지내고 있다가 21년 뒤에 양안 경화성 백내장으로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LIPI view를 확인한 결과 evaporative dry eye disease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환자의 우안의 spherical aberration 값은 1.148로 매우 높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SDP, SDR, SAA 모두 각막의 surface disorder, 즉 건성안이 있을 뿐만 아니라 황반부 기능이 정상적이라면은 이런 문제에 있어서 잘만 교정하면 potential visual acuity인 경우 20/20, 1.0을 만들 수 있다는 information을 주었습니다. 주간 동공에 있어서 kappa distance quad mu는 0.54로 허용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직경 4mm로 측정된 wavefront 난시는 없었으며 PSF 시뮬레이션에서도 각막 기능 상태는 허용 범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retro image에서 excimer 레이저 절삭 중심 부위로부터 한계 범위가 벗어난 시축이 확인되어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의 경우는 일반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Pupil 정보들을 다시 요약해서 보면은 시축 중심으로부터의 카파 거리와 달리 알파 거리 또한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좌안의 spherical aberration 값은 0.9로 높았지만은 quad mu, kappa distance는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특히 mesopic pupil에서 pupil 사이즈가 3.60mm로서 직경 4mm 측정된 total cornea aberration 값은 0.18로 양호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에 있어서는 비록 spherical aberration 값이 높고 다소 건성안을 갖고 있지만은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고 결정을 하였습니다.
Wavefront 난시값에서는 1diopter의 소견을 보이고 있었으므로 수술할 때 이에 대한 toricity를 추가적으로 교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retro image에서 시축이 excimer 레이저의 절삭 중심 부위에 허용 범위 내에 있으므로 이 환자에게 있어서는 decenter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동공에 관련한 정보에 있어서도 모든 것들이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이 당시 렌즈스타 900으로서 LS900에서 굴절 수술 모두의 결과로서는 11diopter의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인공수정체. ECCP 값의 K 값을 적용한 Barrett true K 값의 history와 no history 값의 평균 값으로서 우안은 바슈롬의 엔비스타 MX60 11diopter 삽입을 하였습니다. 삽입 후 이 환자는 spherical equivalent가
마이너스 1.11 diopter인 것이 확인되었으며
시력도 나안 시력 0.8, 교정 시력 1.0으로 매우 양호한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좌안에 있어서도 RISA tri toric spherical equivalent power가 17.5diopter와 또는 18diopter 중에서 저는 17.5diopter를 선택하였습니다. 좌안의 난시축 결정에 있어서 검사 장비들마다 56도에서부터 86도까지 폭넓은 노이즈가 있었습니다. 이때 저는 ARKL 값과 topo 그리고 OPD 값을 검토하여 65도에서 66도에 치우치는 값으로 65도에서 66도 사이에 치우치도록 난시축을 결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술 후 2년 6개월 지난 현재 양안 나안 원거리 시력 1.0, 중간거리 J5 그리고 근거리 J4를 보고 있으며 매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술 후 빛번짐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확인하고자 하는 예입니다. 64세 여자 환자이며 별 특이한 과거력이 없이 백내장을 수술받고자 내원하였습니다. 우안 각막의 total coma는 0.37, high order aberration 값은 0.61로서 high order가 높게 나왔으며 주위 악안 동공에 대한 kappa distance 값은 0.7 이상으로 허용 범위를 상당히 많이 벗어나 있었습니다. Quad mu, 즉 kappa distance뿐만 아니라 alpha distance도 0.53으로 허용 범위를 벗어나 있는 상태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시축으로부터 주야간 동공 중심뿐만 아니라 각막 윤부로부터의 거리들이 모두 허용 범위를 벗어나 있었으며 이런 경우 diffractive 타입의 IOL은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wavefront의 toricity와 PSF, visual acuity 시뮬레이션에서도 별 특이 소견이 없었습니다. 이상의 결과를 봤을 때 이 환자는 accommodative IOL인 Tetraflex IOL로 결정하였었습니다. 좌안의 경우 각막의 total coma는 0.55 정도이며 high order는 0.72로서 높게 나왔지만은 photopic pupil에는 크지 않지만 code mu는 경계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Code mu뿐만 아니라 alpha distance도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wavefront toricity와 PSF, visual simulator에서 별 특이 소견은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상의 결과들을 종합하여 EDOF Eyhance IOL을 정하였습니다. 이상의 결과를 종합하여서 우안 accommodative IOL인 Tetraflex, 좌안은 EDOF인 Eyehance를 사용하였습니다. 술후 양안 시력은 모두 1.0이며 근거리 J4, 중간거리 J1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술후 한 달이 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야간의 dysphotopsia를 호소하면서 특히 우안과 달리 좌안에서 이러한 소견을 호소하면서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추적 검사를 한 결과 wavefront의 PSF visual acuity 시뮬레이션에서는 cornea optic quality는 좌안이 우안보다 더 낮게 나왔습니다. Internal quality도 Tetraflex에 비해서 Eyehance가 떨어진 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좌안의 각막과 그리고 Eyhance IOL의 high order average 서로 상쇄되어져서 다음과 같은 값을 보이고 시뮬레이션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좌우안의 최종 시뮬레이션들은 좌안이 약간 떨어지는 visual quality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OPD SCAN 3에서 mesopic pupil에서의 PSF와 MTF를 비교하여 total coma 수치가 좌안이 높게 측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night 시뮬레이션 모드에서도 좌안 visual quality가 많이 떨어져 보이고 있었습니다. 우안에 비해서. 그러나 이 환자에게서 인공 눈물을 점안한 후에 측정을 다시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night simulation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환자에게 시력 질 저하 원인이 바로 건성안이며 건성안이라는 원인을 갖다가 이해시키고 적극적인 건성안 치료와 함께 현재 추적 관찰 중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의 좌안의 성공적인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 후에 좋은 결과를 임에도 불구하고 환자는 두 눈으로 볼 때 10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받은 일반 인공체 삽입한 눈의 refraction error 값으로 인하여 안정피로, 즉 asthenopia가 매우 강하게 나타나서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자 OPD scan으로 분석을 다시 해보았습니다. 우안의 myopic astigmatism뿐만 아니라 경증의 OSD가 정말 건성안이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Code mu 뿐만 아니라 alpha distant는 모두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Wave front는 1.50 diopter의 난시가 있지만은 PSF visual acuity simulation에서 매우 양호한 결과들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는 3.0 diopter의 Zulco Flex를 삽입하면서 난시는 limbal retraction incision을 갖다가 두 차례 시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삽입 후의 piggyback된 상태이며 수술 후의 굴절값은 정시안을 보이고 있으며 난시는 완전히 거의 다 해결되었습니다. Wave front 난시도 해결되어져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visual simulation에서도 양호한 소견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PSF, MTF 그리고 객관적인 대비 감도에서도 양호한 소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관적인 대비 감도들도 양안 모두 허용 범위 내에 있었습니다. 원거리, 중간거리에 대한 나안 시력은 모두 양호한 결과를 보이고 있으면서 환자의 모든 증상들이 소실되어졌다며 매우 행복해하였습니다. 이상에서 OPD SCAN 3가 제공하는 다양한 정보들은 전안부 수술, 특히 백내장 수술의 중요한 결정 수단에 매우 유용한 장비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